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어, 우리 삼월에 함께 외우시는 말씀 있습니다. 어, 주보 일면에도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은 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어, 오늘은 이 말씀 외우는 영상을요, 우리 카타리나하고 또 우리 민데레사 목장장님이 보내오셨는데요. 두 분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고맙습니다. 네. 또
하느님은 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말씀에 진심이 느껴지는, 네, 그런, 네, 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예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요, 정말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인사 나누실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잘 나오셨습니다. 네. 어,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죠? 어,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성당에 나오면서 쭉 보면요, 어, 산수유 꽃이 제일 먼저 피더니 이제 노랗게 다 폈어요. 그 다음에 목련꽃들이 백목련, 뭐 자목련 다 활짝 폈습니다. 어, 복숭아꽃도 피고, 예, 살구꽃도 피고, 예, 아기 진달래도 피고, 예, 이렇게 모두가 다 활짝 피는 봄이 되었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기 위해서 나오신 여러분 모두의 마음도 또 우리들의 삶도 꽃이 활짝 피는 것 같이 그렇게 우리의 인생도 활짝 피시는 그런 인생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적어도 우리가 이 예배 드리는 이 시간만큼은요, 정말 꽃처럼 그렇게 활짝 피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인사할까요? 어, 먼저 나의 고백. 나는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예, 나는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예, 옆에 분들에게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이요, 이 세상에 그렇게 화려한 꽃보다 더 아름다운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저와 여러분이 하느님의 백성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느님의 아들, 딸들이기 때문에, 소중한 가치가 있는 아들, 딸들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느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저는 이 말의 원래 뜻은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이 하느님을 믿어야 사람이지. 아멘. 네. 사람다운 게 뭐겠습니까? 주인을 알아보는 게 사람다운 겁니다. 나를 창조하신 분이 하느님 아버지라, 아버지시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는 그것이 진정한 사람이라 믿습니다. 오늘 복음 성경에 보시면 어, 하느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십니다. 그 죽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토록 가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계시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아버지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 그 가치를 아는 것과 그 가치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믿는 우리가 꽃보다 아름다운 것이고 그 어떤 세상적인 가치보다도 더 가치 있는 인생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중에 우리 박아가타, 박영희 아가타 교우님 가옥 축복식을 했습니다. 예. 어, 코로나만 아니면 정말 우리 모두가 다 예, 가서 함께 축복하고 또 축하해주고 이랬을 것 같은데, 예, 정말 어떻게 우리 아가타님이 지금까지 이렇게 쭉 살아오셨는지, 또 우리 암브로스님을 또 어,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빨리 데려가시는 바람에 예, 예, 그런 여러 가지 그 과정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욱더 우리가 다 같이 축하하고 축복해 줬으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그렇게 했을 텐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예. 그랬지만 아무튼 어, 여러분들이 전화로 문자로 그렇게 다 어, 더욱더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옥 축복을 하면서요, 제 마음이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예. 예쁘게 이 층 집을 지으셨어요. 이 층 집을 지으셨는데 정말로 볕도 잘 들어. 예, 남향이라서요, 볕도 잘 들고 아주 예쁘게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옛날 집을 제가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에 비하면 너무너무 편하고 또 아름답게 그렇게 예쁘게 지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재를 뭐 비싼 걸 써서가 아닙니다. 아가타님의 집이 세상 집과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예. 세상에는요, 많은 이 층 집이 있어요. 예. 이 층 집이 뭐 한두 개이겠습니까? 그러나 그 세상에 있는 이 층 집과 아가타님의 이 층 집이 가치가 다른 거예요. 다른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예수님께서 그 집을 축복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은 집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축복하신 집과 그렇지 않은 집은요, 가치가 다른 겁니다. 세상적인 눈으로는 그 아가타님의 집보다 훨씬 좋은 집들이 더 많지만 아가타님의 집이 가치가 있는 이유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된 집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복음 성경을 보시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제자들과 같이 최후의 만찬을 하시죠. 그죠? 최후의 만찬을 하십니다. 최후의 만찬을 다르게 얘기하면 최초의 성만찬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 빵이 내 몸이야. 이 포도주가 내 피다. 너희는 이 영생할 수 있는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셔라. 이렇게 최초의 성만찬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최후의 만찬, 최초의 성만찬을 한 그 집이 누구네 집입니까? 누구네 집입니까? 마가복음을 한번 찾아볼게요. 십사 장으로, 십사 장 십오 절에 앞에 보이시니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그가 이미 자리가 다 마련된 큰 이 층 방을 보여줄 터이니 거기에다 준비해 놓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하실 건데 그걸 거기다가 준비해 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거기가 어디예요? 이 층 집이죠. 그죠? 큰 이 층 방이 준비돼, 마련돼 있는, 준비돼 있는 그 방입니다. 이게 마가의 이 층 방이에요. 마가의 다락방, 뭐 마가의 이 층 방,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마가네 집입니다. 마가의 이 층 집이 다른 이 층 집들과 완전히 가치가 다른 겁니다. 예. 나중에요, 이게 어떤 장소로 또 쓰이냐면 사도행전으로 가면, 그죠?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나죠. 그죠? 그게 누구네 방이에요?
마가의 이 층 방입니다. 백이십 명 정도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었죠. 예수님 승천하신 다음에. 그러니까 백이십 명 정도가 모여 있으니까 작은 집이 아니에요. 마가의 이 층입니다. 마가의 집입니다. 세상에는 이 층 집이 많지만, 그렇죠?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이 베풀어졌고, 그 다음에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고, 그러니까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으니까 최초의 교회의 시작, 누구네 집입니까? 마가의 집인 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최후의 만찬을 그렸죠. 그죠? 최후의 만찬 그림이 있죠. 성화가 있잖아요. 그게 누구네 집이에요? 마가네 집인 거예요. 세상에는 이 층 집이 많고 집이 많지만 그 집과 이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이 층 방의 차이점이 뭐겠습니까? 가치가 다른 겁니다. 예수님이 축복하신 집과 성령이 임재하시는 집과 그렇지 않은 세상의 집과는 가치가 다른 겁니다. 엘에이치공사에서 땅 투기해가지고 지은 비싼 집과 비싸지는 않지만 예수님이 축복하신 집과 여러분은 어떤 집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솔직하게. 원하기는 우리가 비싼 집을 다 원하겠지만 예수님이 축복하신 집과 그렇지 않은 집은 가치가 다른 겁니다. 세상 가치로 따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요, 이렇게 임시로 이렇게 이전을 했습니다. 임시니까 자재도 한번 보세요. 예. 이 샌드위치 판넬도 두꺼운 게 아닙니다. 얇은 샌드위치 판넬에, 그렇죠? 이 건축 공법은 세상적으로 평당 가격이 가장 싼 공법이에요. 예. 그렇게 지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가 세상 어떤 건축물보다도 더 가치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이곳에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하느님을 예배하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도 성령 하느님께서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 세상 어떤 건물보다 가치 있는 곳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 드리기 때문에 이곳이 다른 어떤 곳보다 더 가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누가복음에 보면 잃어버린 것을 찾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잃어버린 양도 찾고요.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도 나오고요. 또 거기에 잃어버린 은전 한 입, 그죠? 잃어버린 은전 한 입을 찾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열 개 중에서, 열 개 중에서 한 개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어떻게 해요? 밤새도록, 예, 불을 다 켜고 온통 집안을 다 뒤집어서라도 그 한 잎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했어요? 유대인들은 결혼을 할 때 보통 은전 열 개를 목걸이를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그 신부에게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신부가 그 목걸이를, 목걸이 열 개 은전이 들어있는 열 개 목걸이 중에서 은전 한 잎을 어떻게 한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밤, 낮에 하면 될 걸. 그죠? 그것도 밤중에 불을 다 켜놓고라도 그 은전 한 잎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찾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세상에 목걸이가 많지만, 돈 주고 얼마나, 얼마든지 살 수 있는 목걸이가 세상에는 많지만 그 목걸이는 어떤 거기 때문에 가치가 다른 거예요. 세상에서 돈 주고 살 수 있는 목걸이와 내가 결혼할 때 남편으로부터 받은 그 목걸이하고는 가치가 같아요, 달라요? 다, 가치가 다른 거예요. 아프리카에서 결혼을 하려면 어, 신랑 될 사람이요, 보통 지참금을 주는데 어, 뭘로 주냐면 소래요. 소. 소 한 마리랍니다. 네. 소 한 마리 정도면 신부 데려다가 이렇게 지참금 주고 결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마을에 그 나이 들어서도 아직 결혼을 못한 그 처녀가 있었는데 그 추장 아들이, 그 마을의 추장 아들이 그 여인을 데려오는데 소 한 마리가 아니고 소를 무려 여덟 마리를, 여덟 마리를 지참금으로 주고 그 신부를 데려왔다는 겁니다. 그 이 신부가 신랑한테 물어봤겠죠. 다른 처녀들도 많은데 굳이 나를 데려오면서, 그리고 보통 소 한 마리면 되는데 소 여덟 마리까지 그렇게 지참금으로 주면서 어찌해서 나를 당신의 아내로 맞아들이려고 했습니까? 그랬더니 이, 이 추장 아들이 그, 그 부인에게 나는 세상의 어떤 누구보다도 당신이 내 눈에는 제일 아름답게 보입니다. 나는 소 한 마리면 다른 사람들이 다 충분했지만 나 소 여덟 마리를 지참금으로 줬지만 나, 나에게 만약 소가 팔십 마리 있었어도 그 팔십 마리를 다 주고도 나는 당신을 데려올 수 있었을 겁니다. 그토록 내 눈에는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어때요? 가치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내 눈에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신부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데려왔다고 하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불행하게 살았을까요? 행복하게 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 신부가 신랑에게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행복하게 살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고난주일에 저는 그 어떤 것보다 저와 여러분이 하느님께 얼마나 가치 있는 분들인가를 우리가 알고 그것에 감사하시는 고난주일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까? 오늘 복음 성경은요, 온통 예수님의 비참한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참해도 이렇게 비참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빌라도라는 세상 통치자 앞에 끌려가는 치욕과 대사제들의 고발과 율법학자라는 것들의 시기와 원로들의 선동과 사람들의 모함을 당하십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모욕을 당하시면서까지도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온갖 비난을 받고 옷 벗기우시는 치욕과 채찍질과 침뱉음을 당하시는 이유, 가시관을 쓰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계속되는 조롱과 모욕과 그 모든 것을 다 받고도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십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느님과 분리되는 불안과 고통, 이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사랑을 베푸시기 위해서 그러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 소중한 가치가 바로 너다. 너를 위해서 내가 이 십자가를 지고 모든 모욕과 고통과 시련과 참담함까지 다, 죽음까지도 너를 살리기 위해서, 너의 가치를 위해서, 너가 그토록 소중한 가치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살리려고 이렇게 십자가를 졌어. 이렇게 내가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었어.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십자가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제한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다. 아멘. 굳이 다른 방법이 아니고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뭐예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세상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 하나 볼게요. 갈라디아서입니다. 삼 장 함께 봅니다. 시작. 나무에 달린 자는 누구나 저주받을 자다 라고 성서에 기록되어 있듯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은 자가 되셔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받을 저주를 예수님이 받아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대요? 구원해 내셨답니다. 아멘. 에페소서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장 십육 절에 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느님과 화해시키시고 원수 되었던 모든 요소를 없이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는 같이 섞일 수 없는 것, 이방인과 유대인들까지도 하나 되게 하셨고 죄인과 의의 자리를 하나 되게 하셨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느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 되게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구원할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복음 성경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보세요. 예수께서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아멘. 지금까지는 죄 때문에 아무나 들어갈 수 없던 성전에 휘장이 찢어졌듯이 예수님이 몸이 십자가에서 찢어져서 그동안 가로막았던 가림막이 없어졌어요. 그 성전에 이제 예수님을 믿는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느님을 만나게 해주셨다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가치는 어떤 가치입니까? 추장 아들이 가지고 온 그 소 여덟 마리 가치가 아닙니다. 어떤 가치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가치는 예수님과 같은 가치입니다. 예수님이 그 모든 멸시와 천대와 십자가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내가 너를 살리리려는 그런 아버지 하느님의 사랑의 가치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죽으심으로 날 살리셨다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가치는 세상 사람들과의 가치가 가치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세상 어떤 것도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가치 있는 귀한 분들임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고난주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느님이 극진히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 십자가 구원해 주실 만큼 가치 있는 분들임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는 예수님의 가치를 가진 사람입니다. 아멘. 나는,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나는 예수님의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예수님의 가치입니다. 아멘. 잊지 마시고 힘든 시절도 그래서 살아내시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에게도 이 복음을 전해서 우리와 동일한 가치 있는 분들로 살아가실 수 있도록 그분들을 인도하시고 안내하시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십자가에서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